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오늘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현충일이죠. 쉬는 날이라서 늦잠 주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은요 그냥 8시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laughs> 오래 쉰다고 지난주 토, 일, 월, 화 이렇게 4일 동안 쉰다고 너무 많이 쉰다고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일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상관하지 않고 일할 수 있음에 진짜 감사하다라는 생각으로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러거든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남편은 너무 많이 쉰다고 막 불평하면서 저한테 뭐라 그럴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일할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여러분께 또 이렇게 이쁜 다육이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현충일입니다. 현충일에 우리 나라를 위해서 순국하신 분들이 계시기에 우리가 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만큼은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올리브 다육에 왔는데요. 올리브 다육 엄청 착하게 드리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리고 다육이가 창이 받아보시면 엄청 좋은 아이라는 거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직접 받아보신 분들이 말씀하시니까요. 너무 착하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진짜 완전 득템이에요. 제가 여러분에게 실방으로 보내드리는 것보다 더 착하게 보내드리는 것 같은데요. 1번부터 10번까지는 25,000원이에요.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제가 보니까 요거는 한 10만원 이상 받아도 될 아이들을 25,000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11번부터 40번까지는 그냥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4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대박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쉬는 날 천천히 보시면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아이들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골드브러쉬입니다. 골드브러쉬. 골드브러쉬 아시죠? 골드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면서 주황빛 라인을 그려주고 있어요. 사이즈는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얘를 25,000원에 보내드려요. 세상에, 요거 많이 팔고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으니까 한 분이 25,000원에 데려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환엽을 가지고 있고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2번에 얘가 폴리도니스라는 폴리도니스가 금기가 있어가지고요. 잎장이 변이가 있으면서 붉은 빛으로 물들면서 여기 보세요. 금기 보이시죠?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도 사이즈가 커지면 아주 멋질 것 같아요. 지금 물이 그렇게 많이 들진 않은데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기 때문에 약간 그라데이션식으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물드는 폴리도니스가 2번이고요. 3번입니다. 3번의 이 아이가 그린라이트라는 아이요. 그린라이트가 얘가 그린색의 잎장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라인은요 검붉은 색감으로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네요. 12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데 아주 깨끗하면서 진짜 예쁘죠. 얘가 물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펄도 가득히 가지고 있으면서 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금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3번의 얘가 그린라이트. 4번입니다. 4번 얘 너무 멋지지 않아요? 저는 얘가 너무 멋진 거예요. 샤론스톤이에요. 샤론스톤.
사이즈가 커가지고 잎장이 장렵이 되었어요. 근데 뒷 잎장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가면서 라인은요 체리색으로 그려주고요. 펄을 가득히 담고 있고요. 광이 나요. 광이. 이렇게 이쁜 아이예요, 여러분. 요거 25,000원이면 거저입니다. 샤론스톤이 가격이 있습니다. 16cm 포트에 심겨져 있지만 여러분 요거 데려가셔서 달달 달구시면 환엽될 것 같아요. 잎장이 짧아지면서 진짜 예뻐질 것 같습니다. 4번 샤론스톤이고요. 자, 5번입니다. 5번에 이 아이는 코데로이에요. 코데로이. 코데로이 아시죠? 코데로이도 이렇게 진한 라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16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여러분 25만원이 아니고 25,000원이에요. 가격 너무 많이 착해졌죠. 자, 25,000원에 보내드릴 때 여러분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코데로이가 5번이고요. 6번 얘 좀 보세요. 얘도 25,000원에 제가 깜짝 놀랐어요. 카이저, 뚱땡이 카이저. 동글동글하면서 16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손톱을 이렇게 새까맣게 다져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새까만 손톱을 보여주면 묵은둥이 카이저를 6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7번입니다. 벨루치라는 아이. 벨루치가 얼마나 이쁜지 아세요, 여러분? 라인을 아주 진하게 그려주는데요. 진한 체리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약간 검붉은색으로 진짜 예쁜 아이요. 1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벨루치. 얘도 가격이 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너무 착하게 주고 계십니다. 7번으로 데려가세요. 8번은 얘가 에보니인데요. 에보니가 엄청 오래됐어요. 그러면서 잎장은 아주 통통합니다. 여기 보시면 약간 주황빛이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많이 묵었다는 거예요. 16cm를 거의 가득 채우고 있죠. 15cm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자, 이 아이도 25,000원이에요. 라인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8번이고요. 9번에 이 아이가 선키스트예요. 선키스트는 선자가 들어가면은 태양이잖아요. 태양처럼 붉게 물든다 해서 선키스트입니다. 요렇게 아주 예쁘게 물들어요. 근데 우리 선키스트 하면은 여러분 뭐가 생각나세요? 델몬트 오렌지 이런 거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오렌지빛으로 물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선키스트라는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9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0번이 얘도 벨루치예요. 18cm 포트에 심겨진 벨루치가 요렇게 이뻐요, 여러분. 손톱 좀 보세요. 손톱 다 살아있으면서 진한 체리색으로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는 벨루치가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지 않으세요? 환엽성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10번까지는 25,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1번부터 10번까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25,000원에 얼른 내려가시고요. 11번부터 40번까지는 40,000원입니다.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11번의 이 아이가 자, 이렇게 다져졌어요. 라인을 검붉은 색감으로 라인을 그려주고 있는데 베라가모입니다. 베라가모 어떻게 물드는지 알고 계세요, 여러분? 얘가 물이 좀 빠져준 거예요. 요렇게 진한 색으로 물들어요. 요거보다 더 진한 색으로. 아시죠? 베라가모 가격도 꽤 거한 거 아시죠? 손톱 좀 보세요. 손톱이 이렇게 진합니다. 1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베라가모를 얘를 40,000원에 보내드려요. 50,000원도 착했는데 40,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 요거 빨리 데려가시고 세상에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진하게 물든 니폰마리아, 오아의 니폰마리아 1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요 아이를 40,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와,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진하게 물들었어요. 니폰마리아 물든 모습 많이 못 보셨잖아요. 여기 올리브 다육에서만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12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3번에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요. 얘는 제가 보니까 오두군생인데요. 탈론입니다. 탈론도 가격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고 있는데요. 제가 금이라는 말씀은 안 드릴게요. 왜냐하면 금이라고 말씀 안 하셨으니까. 얼마나 오래 묵었는지 자구가 더 예뻐요. 자구가 이렇게 4개를 달고 있는 요 자구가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여러분. 자, 요거는 떼어서 따로 분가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차고 넘치고 있는 아이입니다. 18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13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 14번 메릴그림입니다. 메릴그림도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주 진한 색감으로 물들었죠. 자구 하나 달고 있는데요. 얘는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큰 사이즈예요. 제가 이 아이를 20만원 넘게 주고 데려왔다 그랬죠. 얼마나 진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지, 얘는 지금 물이 다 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요거보다 더 진하게 물듭니다. 메릴그림을 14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 자, 15번의 에보니인데 에보니가 이렇게 통통하면서 지금 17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층수도 많으면서 오래 묵은둥이라는 거예요. 잎장이 얼마나 통통한지 아세요? 그리고 많이 다져졌어요. 짧고 통통하면서 아주 멋진 아이를 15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에보니고요. 16번에 얘 좀 보세요. 잎장이 뾰족해가지고 얼마나 사랑스럽고 멋진지, 태양이 그냥 이글이글 거리는 것처럼 아주 이쁜데 진짜 그림을 그려놓은 것처럼 아주 반듯합니다. 얘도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황진이 오페라예요. 황진이 오페라면 얘 더 진하게 물드는 거 알고 있어. 잎장이 얼마나 통통한 줄 아세요? 건강합니다. 세상에 흠잡을 데가 1도 없습니다. 16번으로 데려가세요. 17번의 이 아이가 달마입니다. 달마도 다져졌어요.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20cm 포트에 심겨져서 짧아졌으면서 요렇게 핑크색 손톱을 보여주죠. 얘는 이건 많이 다져졌어요. 여러분 이 아이 아실 거예요. 달마가 가격이 거했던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많이 묵어가지고 여러분께 지금 4만원에 보내드려요. 사장님 이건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엄청 착하게 드리는 거니까 놓치지 마세요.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18번입니다. 18번에 이렇게 검붉게 붉은색으로 물든 아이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입니다. 여러분 베라자가 들어가면 고급진 아이고 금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딱 봐도 금기가 있는 거 보이시죠? 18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으면서 자구 하나를 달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쁜지 색감 좀 보세요. 광이 나는 거 보이시죠? 와, 진짜 예쁘다. 아주 건강한 아이입니다. 18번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이고요. 자, 19번에는 어떤 아이냐? 푸스카라는 푸스카. 여기 오므리고 있는 거 좀 보세요. 요렇게. 아우, 요런 모습 너무 이쁘지 않나요? 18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으면서 오렌지빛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 와, 이렇게 큰 사이즈고 이렇게 잘 키운 아이를, 정말 건강하게 잘 키운 아이를 여러분 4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19번은 푸스카라는 아이고, 20번의 이 아이는요 디스트러래요. 디스트러. 디스트러는 저는 처음 봤어요. 그런데요 지금 색감이 얼마나 이쁜지 아세요? 얘는 약간 특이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잎장이. 그러면서 약간 금빛이 나죠. 금빛. 근데 금은 아닌데 금의 그 놀놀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으면서 아주 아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요런 창은 제가 처음 봤어요. 얘가 디스트러래요. 디스트러. 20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1번이에요. 21번. 얘도 아델입니다. 아델. 손톱 뾰족한 건 좀 보세요. 어머, 머큐리처럼 손톱이 뾰족해요. 제가 요런 손톱 뾰족한 아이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죠. 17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잎장 통통하면서 잎장 층수 많으면서 라인은 또 이렇게 검붉은 색감으로 그려줄 것 같습니다. 얘도 펄을 가지고 있어요. 펄을 가득히 가지고 있는 아이 아델입니다. 아델도 4만원에 말도 안 됩니다. 자, 22번. 얘 너무 예뻐요. 그로시마리아 금이래. 그로시마리아 금이 이렇게 와, 잎장이 변이가 와가지고 너무 이쁘면서 펄을 가득히 품고 있으면서 펄금을 가지고 있네. 펄금. 이렇게 아주 멋진 아이. 얘가 자구를 또 달고 있는데 몇 개나 달고 있는지 아세요? 밑에서 여기서 하나 나오죠. 여기 뒤쪽에서도 또 달고 있어요. 그래서 자구를 3개 이상은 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안쪽에서도 나오네요. 어쨌든 제가 3개 이상이라고 할게요. 여기 3개, 여기 하나 해서 4개 정도는 나오고 있는데 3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핑크빛으로 올라오는 아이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그로시 마리아 금. 자, 이 아이도 4만원에 데려가세요. 23번이에요. 23번. 얘가 오델로라는 합니다. 오델로가 또 이렇게 새까만 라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얘도 그냥 딱 봐도 묵은둥이다 라는 걸 아시겠죠? 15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도 4만원에 데려가세요. 오델로 23번. 24번은요, 20cm가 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얘가 22cm인 것 같은데, 와, 이렇게 장엽을 가지고 있고 환엽을 가지고 있는 이 아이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가 얼마나 많이 컸는지, 그러면서 이렇게 주황빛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얘를 24번으로 데려가시면 돼요. 와, 이거 멋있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진하게 뒷입장부터 약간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큰 사이즈입니다. 다음 25번이에요. 25번에 얘도 아도니스. 아도니스가 완전 환엽이잖아요. 요렇게 진짜 환엽이에요. 그러면서 라인은 검붉은 색감으로 아주 진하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아도니스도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얘도 10만원 이상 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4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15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아도니스라는 아이예요. 아도니스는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환엽을 가지고 있어요. 멋있습니다. 자, 26번이 상부련. 상부련 제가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드리는데 얘가 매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는 개가 아니라 판매를 하고 남은 아이예요. 이렇게 진하게 물들었으면서 손톱이 얘도 이렇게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어요. 똑같죠? 자, 이렇게 다 판매가 되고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상부련을 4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상부련 얼마인지 한번 검색해 보시고 들어오셔도 상관없습니다. 26번. 자, 27번이에요. 인디안 바손. 인디안 바손이 가격이 엄청 거했었는데 얘가 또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오렌지빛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잎장 청수도 많아요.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인디안 바손을 4만원에 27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주황빛으로 보여주고 있죠. 자, 28번입니다. 28번도 와, 28번은 17cm, 얘도 18cm, 19cm 정도 될 것 같아요. 에스페로라는 아이인데 에스페로가 와, 엄청 멋있어요. 얘가 환엽도 아니고 새엽도 아니고 새엽이 아주 통통해가지고 환엽이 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여러분, 새엽이 잎장 통통하면서 물들면 상당히 예쁜 거 아시죠? 저는 환엽만 좋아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창을 보면서 와, 새엽을 왜 좋아하시는지, 많은 분들이 새엽도 아주 멋지다 하는데 왜 좋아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멋있습니다. 큰 사이즈입니다. 얘는 에스페로라는 아이예요. 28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어요. 자, 29번에 얘는요, 에코의 오라클이라는 아이인데요. 얘도 17cm를 차고 넘치고 있으면서 얘 잎장 층수 좀 보세요. 그리고 환엽이잖아요. 완전 환엽이면서 이렇게 차고 넘치고 있는 아이. 와, 얘를 4만원에 어떻게 데려가요, 여러분. 진짜 말도 안 되죠. 이렇게 녹색빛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얘가 물들면 이렇게 진한 붉은빛으로 물이 들 것 같아요. 라인을 아주 진하게 그려주면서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 잎장은 얼마나 건강한지 밑에 잎장이 아주 통통해요. 이렇게 환엽이면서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오라클, 에코의 오라클이라는 아이를 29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30번은 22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얘는 오아의 아리랑이에요. 오아의 아리랑. 웬일이니, 말도 안 돼. 오아의 아리랑 이러면 여러분 15만원 이상 20만원 정도 하잖아요. 손톱이 요렇게 새빨간 손톱을 보여주고 있어요. 22cm 포트를 거의 가득 채우고 있잖아요. 아리랑 이러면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아리랑을 4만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건강한 아이, 이 밑에 잎장까지 건강하고 땅땅하면 아주 건강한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묵은둥이 아이들 관리를 잘해가지고 얼마나 건강한지. 자, 오아의 아리랑을 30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31번에는 코델리아라는 코델리아도 이렇게 주황빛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묵은둥이 아이입니다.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얘가 지금 피멍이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피멍 들고 있으면서 주황빛을 보여주고 있는 아주 매력 덩어리. 자, 얘도 환엽하고 새엽의 중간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얼마나 건강한지 통통한지 몰라요. 코델리아, 이 아이는 31번. 자, 32번에 니폰마리아. 니폰마리아가 세상에 얘도 아주 진하게 물들었잖아요. 오아의 니폰마리아입니다, 여러분. 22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얘가 18cm 정도는 되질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지난번에 이러다 25만원 이상 판매를 했습니다. 밑에 잎장까지 아주 통통한 거 이거 보이시죠? 여기 똥땡이 보이죠? 똥땡이 건강한 아이 니폰마리아 물든 아이를 자 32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대박입니다. 와, 33번 요 아이 너무 멋있어요. 얘가 셀리아 금이래요. 셀리아 금. 셀리아 금은 제가 많이 보진 못했어요. 근데 자구를 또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자구 두 개 달고 있죠. 여기서 자구 두 개 달고 있죠. 여기 좀 보세요. 자구를 여기서 큰 자구를 두 개나 달고 있습니다. 자구만 해도 지금 6개가 달려 있어서 엄마 얼굴까지 칠두근색인데 금은 3반으로 잘 들어가 있는 거 좀 보이세요.
와, 얘 너무 멋있어요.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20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이렇게 멋진 아이를 얘를 4만원에 보내드려요. 얼마나 멋있냐고요. 요거 자구 떼가지고 요거 따로 키워주셔도 됩니다. 이제 얘 분가할 때가 됐어요. 요거 다 떼어주고 요 엄마만 아주 멋지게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 33번. <gasps> 대박이에요. 자, 35번의 요 아이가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가 얘는 오래된 아이예요. 1세대 토스카넬리입니다. 손톱 다 살아있으면서 15cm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으면서 이 손톱이 이제 붉은색으로 물들면서 얘도 아주 멋진 아이예요. 손톱 이렇게 뾰족한 아이. 저도 요 토스카넬리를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는 1세대 아이기 때문에 지금 착하게 나오는 그런 아이들하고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건강하고 얼마나 깨끗하고 아주 이쁘답니다. 여러분 큰 사이즈 35번 토스카넬리이고요. 34번부터 소개시켜드려야 돼요. 34번에 이거가 홀라예요. 홀라. 홀라는 다 아실 거예요. 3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홀라입니다. 이렇게 멋있습니다. 큰 사이즈 다 젖었다는 거 여러분 이 색감만 봐도 아실 텐데 이렇게 멋진 모습을 하고 있는 홀라를 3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 아이를 4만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5만원도 아니고 4만원이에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5만원 미만은 4,000원의 배송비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35번 토스카넬리 소개시켜드렸고 36번이 뭐야? 로시아예요. 로시아도 손톱이 이렇게 뾰족하면서 얘도 아주 매력 있는 아이잖아요. 입장 좀 보시겠어요? 입장이 약간 금기가 보이는 것처럼 펄을 가지고 있지만 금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얘도 30cm라서 얘가 한 20, 한 5cm를 훨씬 넘죠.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세상에 말도 안 돼요. 진한 라인 좀 보세요. 얼마나 멋있는지. 카리스마가 보이죠, 여러분? 자, 이번엔 36번입니다. 루시아예요. 로시아. 자, 37번의 이 아이가 세반이라 세반. 세반이 지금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요. 거의 비슷한 얼굴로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요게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주황빛으로 물든 아이, 손톱은 핑크색으로 물들면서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쇠반이라는 아이 군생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면서 얘도 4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37번입니다. 38번은 인디안 바손이에요. 얘도 인디안 바손. 인디안 바손 하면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환엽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약간 주황빛으로 붉은색으로 물드는 거 아실 거예요. 얘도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똘똘하게 생겼죠. 자, 이 아이는 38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 39번에 얘가 보니까 제가 블루 드래곤인 것 같아요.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이 아주 얼큰이에다가 자구를 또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밑에서 자구를 달아주고 있는데 자구는 지금 두 개고요. 여기서 지금 성장했고 얘가 지금 이렇게 많이 컸어요. 근데 여러분 요 아이가 큰 사이즈고 이제 여름에 만약에 잎장이 무른다 그러면 얘가 자구를 내어주려고 무르더라고요. 저는 얘가 왜 이렇게 무르지 했었는데 그 무른 거 다 떼어주고 나니까 거기서 자구가 엄청 많이 달아주는 거예요. 저 깜짝 놀랐어요. 제가 블루드래곤 10개 정도 키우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좋아해가지고.
요런 거 데려가셔서 한번 자구 이렇게 나오는데 얘네들이 잘 커요. 잘 성장해요. 그래서 여름에 잎장 하나 무른다 그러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거는 자구 내어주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7cm 포트에 심겨지는 블루 드래곤 3두군생인 아이를 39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40번입니다. 로또입니다. 로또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주잖아요. 로또 맞으면은 부자 되는 것처럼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줘서 그래서 로또라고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생장점이 사라져가지고 얘가 자구를 진짜 많이 달아줘요. 여기 생장점 사라졌죠. 그러니 자구 또 달아줄 거고, 여기도 생장점이 사라졌고 거의 생장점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자구는 또 엄청나게 달아줄 겁니다. 이렇게 펄을 가지고 있고 삼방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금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핑크빛으로 물들면 더 사랑스럽고 여기가 이제 차고 넘칠도록 자구를 많이 달아줄 로또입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도 데려가셔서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40번까지 오늘 화요일 아침은 40번까지 소개시켜드렸고요. 말도 안 되는 가격 1번부터 10번까지는 25,000원, 11번부터 40번까지는 4만원에 보내드리면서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에요. 여러분, 요 니폰마리아 이 통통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건강합니다. 밑에 잎장이 더 건강한 거 보이시죠? 세상에 대박이에요. 이렇게 건강하고 멋진 아이들 어디 흠이 있어서 착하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명품 다육이 오화에서 데려온 아이도 있고 에코에서 데려온 아이들도 있고 이런 아이들을 오랫동안 잘 키워가지고 건강하게 잘 관리하고 자고 나오면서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 여러분 득템하시면서 데려가셔서 힐링하는 시간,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6월, 어제보다 오늘 더 행복하고 건강하고 평안하고 부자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내일 아침 또 8시에 멋진 아이들 또 데리고 나올게요. 그때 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잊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